안녕하세요. 강남서연성형외과 최동일 원장입니다. 오늘은 두줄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환자분들이 내원하신 다음에 두줄따기가 뭔지 궁금해 하시는 경우도 있고, 그거를 무작정 하러 오신 분들도 있습니다. 인터넷에 있는 정보들은 아무래도 의사가 설명해 준 게 아닌 것도 많기 때문에 부정확하니까 먼저 두줄따기가 뭔지 설명드리고, 그리고서 이것은 왜 하는지, 그리고 이것 했을 때 부작용이라든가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가능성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높은 쌍꺼풀을 교정하는 것은 기존의 라인이 있으면 그 밑에 라인을 잡은 다음에 이 사이를 잘라내서 그 흉터도 제거하고 유착도 풀어서 새로운 라인을 잡으면서 라인을 낮춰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기에 해당하는 쌍꺼풀 흉터도 안 보이고 라인도 낮출 수가 있죠. 이게 이제 흔히 속칭 이제 한 줄 따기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두줄따기는 기존 쌍꺼풀의 유착을 풀고 기존 쌍꺼풀 라인 아래에 새로운 쌍꺼풀 라인을 만들어 라인의 높이를 낮춰주는 수술 방법입니다. 두줄따기는 흉터를 절제하지 않으면서 쌍꺼풀 높이를 낮춰주는 방법으로 피부 여유분이 부족한 사람들이 이 방법으로 라인의 높이를 낮추게 됩니다.
두줄따기는 여기서 피부를 잘라내지 않고 기존 흉터가 이렇게 있으면 그 밑에 새로운 절개선을 만들어서 유착만 푸는 과정입니다. 그러면 흉터가 두 줄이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기존의 흉터를 유착을 잘 풀어주기만 하면은 흉터는 한 줄만 보이고 기존 흉터는 희미하게 보이게 됩니다. 그럼 이건 왜 할까요? 흉터를 잘라내면 피부가 없어지게 됩니다. 그럼 피부가 부족해질 수도 있기 때문이죠. 흉터라도 이용해야 하는 케이스 때문입니다. 쌍꺼풀은 접혀야 쌍꺼풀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오른쪽 동영상을 보면 속눈썹 밑에 있는 피부가 위로 이렇게 접혀 들어가야지 쌍꺼풀이 생기는데, 좌측에 있는 모식도를 보면은 피부가 이렇게 위로 들어 올라가면서 접혀야지 쌍꺼풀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럼 절개선만 그어놓고 접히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 환자처럼 절개에 흉터만 있고 피부가 접히지 않으면 쌍꺼풀은 없고 흉터만 이렇게 있는 형태가 됩니다. 당연히 어색할 수밖에 없고, 이런 케이스에서는 두 줄 따기 방법으로 라인 낮춰야 됩니다. 이 환자의 경우에는 현재 피부 여유분은 있는데 쌍꺼풀이 너무 높게 있는 겁니다. 너무 높게. 새로 만드는 쌍꺼풀 라인과 흉터 사이를 잘라내게 되면은 피부가 부족해지기 때문에 두 줄 따기를 해야 하는 경우입니다. 혹은 라인을 최대한 감춰서 낮춰야 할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쌍꺼풀 위로 그 쌍꺼풀 안 보이게 피부를 덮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남자처럼 쌍꺼풀을 거의 안 보이게 만들 때 사용을 합니다.
수술 전과 수술 후 10일째 모습입니다. 눈매 교정을 해서 눈도 또렷하게 하고 라인을 낮추어 줬습니다. 10일째 모습인데도 불구하고 라인도 훨씬 낮아졌습니다. 최종 모습입니다. 자세히 보면은 위에 있는 기존 흉터는 잘 보이지 않고 밑에 이제 새로 만든 자국만 보이게 되는데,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 더 옅어지게 됩니다. 기존 흉터는 거의 좀 희미해서 잘 보이지가 않죠.
이 환자분은 쌍꺼풀 라인의 높이가 너무 높아서 소시지 느낌이 나고 조금 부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이렇게 두 줄 따기를 통해 쌍꺼풀 라인을 낮춰주면 훨씬 자연스러운 눈매가 됩니다. 수술 후 1년 정도 경과한 사진입니다. 위에 희미한 라인이 예전 흉터, 밑에 약간 진한 라인이 두 줄 따기 후 생긴 흉터입니다. 위의 흉터와 아래 흉터 모두 희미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사례입니다. 이렇게 쌍꺼풀 라인이 소시지처럼 불룩해 보이면 상당히 어색해 보이죠. 이 케이스는 두 줄 따기를 통해 우측 라인도 낮추면서 코 쪽에 가까운 쪽이 살짝 졸린 느낌이 있어서 눈매 교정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두 줄 따기와 눈매 교정 수술 후 도톰했던 쌍꺼풀이 자연스러워지고 눈동자 노출량이 많아져 한결 또렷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눈을 감았을 때 흉터가 거의 보이지 않는 모습입니다. 또 다른 케이스입니다. 아웃라인 쌍꺼풀이 마음에 들지 않아 인라인 정도로 라인을 낮추고 싶어 하신 환자분입니다. 수술 후 쌍꺼풀 라인, 특히 눈 앞머리 쪽의 라인 높이가 많이 낮아졌습니다.
두줄따기 수술할 때 눈매 교정을 해야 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좀 졸려 보이는 환자는 하지만 당연히 필수는 아닙니다. 이 환자의 경우는 두줄따기를 처음에 계획해서 들어갔는데 피부 여유분이 있어서 잘랐던 케이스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피부를 자르면 결과가 훨씬 좋고 흉터도 이렇게 한 줄이 되면서 눈을 감았을 때도 기존에 여기 있는 거리보다 이쪽에 있는 눈썹과 눈 사이 거리도 멀어졌습니다. 삼겹 쌍꺼풀이 발생하면 수술은 실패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기존 쌍꺼풀 부분으로 재유착이 되었을 경우가 가장 흔합니다. 그리고 이제 흉터가 두 줄로 보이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삼겹 쌍꺼풀의 예입니다. 이분 두 줄 따기 한 것은 아니지만 예를 보여드리자면 쌍꺼풀 라인 위로 쌍꺼풀처럼 한 번 더 접히는 것이 삼겹 쌍꺼풀입니다. 두 줄 따기가 실패하면은 기존에 흉터 있는 곳에서 라인이 이렇게 한 번 더 접히게 됩니다. 이를 예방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저에게서는 삼겹 쌍꺼풀이 생기는 것은 수년간 발생하지 않아서 사진이 없기 때문에 이걸 이 동영상으로 대체하였습니다.
두 줄 흉터는 수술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뚜렷하게 보입니다. 이 환자는 수술한 지 한 달 정도 된 환자인데 보통 6개월째 재수술하는 것이 좋지만 어쩔 수 없이 한 달째 재수술했던 케이스입니다. 수술 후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흉터가 이렇게 좀 뚜렷하게 보입니다. 그리고서 이제 6개월 정도 지났을 때지만 여전히 자국이 그 수술한 거가 한 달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흉터가 좀 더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도 눈을 떴을 때는 많이 모양은 좋아 보입니다.
일단 두 줄 따기는 피부 여유분이 부족한 경우 하게 되는데 그래도 피부가 어느 정도 여유분이 있긴 하여야 합니다. 눈이 감길 정도는 되어야 해볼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수술 후 최소 6개월 이상이 지나야 하는데 경과일이 길면 길수록 성공률이 높습니다. 또 재수술의 경우 수술을 해서 열어보면 예상치 못한 여러가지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경험이 많은 의사가 안전하게 수술해야 성공률이 높기 때문에 꼭 성형외과 전문의와의 상담을 통해 본인에게 적합한 수술 방법인지 확인하고 신중하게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나 강남서연성형외과를 사랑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세한 정보는 이쪽 블로그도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